안녕하세요. 지상낙원입니다. 저번 주말에 태평아이파크 사전점검이 있었는데요. 다녀온 후기 겸 단지 둘러본 영상을 한번 올려보려고 해요. 지금 우리가 걸어가는 이 길은 동양아파트 맞은편에 있는 보행 출입구 쪽 길이고요. 벚꽃이 아주 이쁘게 잘 폈고요. 날씨가 너무 좋아서 아주 좋았습니다. 지금 이동하면서 동양아파트 재개발 하는 곳을 지나고요. 여기서 우회전을 한 다음에 태평문화공원 지나서 차량 주출입구 쪽으로 들어갔습니다. 저희는 지하 주차장도 신축인 만큼 주차 칸이 아주 넓어서 주차하기도 아주 좋았고요. 지금 여기는 가든워크라고 인공폭포 조형물이 있고요. 사람들이 아주 많이 오가며 경치를 즐기고 있더라고요. 이날 날씨가 너무 좋아가지고 그냥 가는 곳마다 다 그림이었습니다. 101동, 102동, 105동, 106동 이 사이에 있는 이곳인데요. 되게 따뜻하게 햇살도 잘 쐴 수 있었고 아주 좋았습니다. 그래서 지금 저희는 그린스퀘어 쪽으로 이동하고 있어요. 앞에 바닥 분수 있는 곳이죠. 아이들이 분수 맞으려고 막 뛰어노는 모습이 아주 보기 좋네요. 그리고 우측에는 또 출입구, 차량 부출입구가 보이고요. 바닥 분수가 <laughs> 나올 그친 다음에 뛰어가는 어린아이도 보이네요. 그리고 나서 106동하고 110동 사이에 워터 카페테리아 쪽으로 이동하고 있습니다. 단지가 실제로 들어가서 보니까 이 동간거리도 상당히 좀 널찍하니 굉장히 쾌적하더라고요. 단지 조경에도 상당히 공을 많이 들인 모습이 보였습니다. 곳곳에서. 여기도 이제 저 앞쪽으로는 또 바닥 분수가 이렇게 나와요. 단지를 둘러보는데 시간도 꽤나 걸렸던 것 같아요. 굉장히 생각보다 많이 넓었습니다. 파빌리온 가든 입구 쪽이고 차량 주출 입구 쪽에서 저희는 이제 시니어 라운지와 놀이터 있는 쪽으로 지금 이동합니다. 저 정면으로 가면 파빌리온 가든이죠.
여기가 시니어 라운지, 그 다음에 저 앞쪽이 오른쪽에 이제 놀이터 있고요. 어린이집 건물 보이죠? 지금 왼쪽에. 네, 여기입니다. 그리고 나서 갤러리 가든 쪽으로 지금 이동하고 있어요. 저 어린이집 건물 다시 보이죠? 생각보다 근데 동간거리가 꽤 많이 잘 나오더라고요. 지금 이때 시간이 오후 4시 정도 됐는데 그렇게 채광이 다 가려지거나 그늘지거나 그러진 않았던 것 같아요. 이 그림자가 길게 나오는 걸 보면 시간이 꽤나 이제 4시에서 한 5시? 4시 정도 됐던 것 같아요. 그래도 햇살 잘 들어오고 이 조경이 이제 세월을 또 맞이하면서 점점 빛을 발할 것 같습니다. 주민 공동시설 쪽으로 이동하고 있고요. 층 자체가 신도시에 30층 가까이 되는 아파트보다는 층이 일단 낮아서 좀 쾌적했어요. 한눈에 보기에도. 이게 서신 아이파크나 태평 아이파크, 그다음에 효자동 힐스, 어울림까지 요즘 좀 그런 추세입니다. 곳곳에 이렇게 벚꽃나무도 있었고 길이 굉장히 이뻐서 좀 산책 나온 느낌으로 둘러볼 수 있어서 너무 기분이 좋았어요. 주민 공동시설 엘리베이터 타고 지하로 내려갔습니다. 지하 주차장에는 이렇게 다양한 업체들이 또 홍보하러 나와 있었고, 주차장이 주차할 때 보니까 주차 칸이 여유로워서 꽤나 만족을 주었던 것 같습니다. 태평아이파크 입주가 이제 곧 앞두고 있는데요. 매매나 전세, 임대 또 관심 있으신 분들은 저희한테 의뢰해 주시면 언제나 열심히 최선을 다하겠습니다.